제가 제가 처음 와서 제가 처음 편입 와서 편입 와서 딱 반에 들어가서 처음 들은 말이 뭔 줄 아세요? 딱 이제 편입생이 왔다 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딱딱딱딱딱 들어갔어요. 애들 막 다 뒤에 애들 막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막 교, 그 드럼스틱 이렇게 막 이렇게 들고 있고, 그리고 드럼이 그냥 연습하는 거 이렇게 원통 있거든요. 그런 거 이렇게 딱딱딱딱 치고 있고, 막 애들 기타 이렇게 하고 앰프 이렇게 연결해서 막 기타 이렇게 들고 있고, 거기 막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어, 이렇게 들어가서 급하게 딱 서서 이제 이렇게 딱 자기소개하는데 거기에 이제 같은 반 일 학년에 반장 친구가 있었어요. 남자인데, 근데 지금은 데뷔를 했어요, 여러분. <laughs> 누군지는 비밀이에요. 지금도 엄청 친하게 지내고 있는데 그 반장 친구가 와가지고 딱 너 회사 있어? 이렇게 <laughs> 물어본 거예요. <laughs> 너 회사 있어? 이렇게 딱 물어본 거예요. 전 그때 회사가 없었으니까 거기에서 이제 한림예고에서 그 딱 회사 있는 친구들, 뭐 없는 친구들, 뭔가 이렇게 오디션을 보고 있는 친구들 이렇게 딱 있거든요. 딱 가서 반장이 와서, 그러니까 뭐 야, 너 회사 있냐? 이게 아니라 와서 저한테 말을 걸어주는 거예요. 어디서 왔어? 그래서 아, 나 이렇게 이렇게 하다 왔어. 그래서 아, 너 회사 있어? 딱 물어보는데 아, 여기가 이런 곳이구나. 아, 나는 회사를 빨리 만들어야 되겠다. 그 드라마처럼 <laughs> 그 뭔지 알- 드라마처럼 진짜 드라마 그 살짝 드림하이에 나올 법한 <laughs> 드림하이에 나올 법한 그런 상황이었어요. 네, 딱 저한테 와서 이렇게 회사 있어 뭐 어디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, 나 아직 나 아직 회사가 없다. 그래서 아, 그래? 뭐 반갑다고 이렇게 해서 인사하라고. 진짜 막 애들이 엄청 다 밝고요. 진짜 그 친화력이 엄청 좋아요.